아, 그렇네.
아, 리팔 맞다, 이팔 파르지.
아, 세배.
와, 진짜 오래됐다.
아니, 졸업생 세 명한테 뭐 부탁하실 거래. 그래서 아, 제가 감히 차범근 감독님이랑 나란히 있어도 되나요? <laughs> 이랬는데 섭외가 안 된다고 차범근은.
아이, 그 정도면 되지 지금. 나는 우리가 그게 안 뛴다.
교육기관이 있으니까. 어? 교육기관이 있으니까.
샌들 하나 뛰고 소주스만 세 개.
근데 저 키 몸이 너무 좋다. 멋있다.
다 세 개씩 떴구나. 거의 다 세 개밖에 못 떴네. 두 개 다.
아니, 확실히 안 더우니까 안 힘들어.
어, 날이 딱 좋아.
그러니까 안 힘들어.
세 개 뛴지도 못했어. 야, 평소에 하는 것보다 오늘 더 덜 젖은 것 같은데?
아니, 지금 해도 안 들고 바람도 불고 딱 좋아 날씨.
한 지금부터 십 분 후에 들어갈게요. 그, 네.
네.
요번에 윙백 윙백 들어가고 그냥 오버래핑 많이 해주세요.
네. 네네.
공격적으로. 왼쪽 윙백이에요. 왼쪽.
쫄아서 그래.
아우, 탁장.
해버리면 되는데 줄 땐 없고 걷어내면 욕 먹을 것 같아.
이거는 아니 저분 원래 키퍼였어요?
유성아, 그냥 걷어내버려!
키퍼를 중고등학교 때 많이 하고
그냥 취미 고등학교 때 많이 했어요.
아, 아니 안정감 있어서.
근데 아니 킥도 좋고 킥도 좋으시던데.
그냥 무조건 잘해요.
그러니까 자, 아, 운동을 자체적으로 잘하세요.
혹시 여자도 잘 만나세요?
운동 더 잘할 것 같은데.
여자도 잘 만나세요, 저분?
인기 많은.
아, 그래서 그럴 것 같아서 그럴 것 같아서.
펀치 하잖아.
키퍼로 쓰기엔 약간 아까운 자원인 느낌이 있죠.
키퍼 잘해요.
잘해요? 아 그러면 키퍼 약간 메인으로 하고.
근데 무릎이 조금
안 좋아서.
기술적으로 안 좋아가지고 예전에 다쳤어가지고 이제 뛰면은 뛰는데 키퍼 할 사람 없으면은 그냥 자기가 하는 스타일이에요.
무릎을 다쳤었어요? 아 오른쪽? 아 그러면은 키퍼 쪽 위주로 해야 되네.
아, 까비.
아 무릎을 저도 저도 무릎 다쳐가지고 못 뛰고 있거든요. 무릎이 나도 무릎 수술 두 번 했어 작년에. 무릎이 왜 이렇게 안 좋은 거야? 박지성도 뛰지 뛰지 못하고.
나 영근하고 나 인대 실내 막 실내 체험 가서 애들.
<laughs>
와, 씨. 어떻게 넣었어?
아, 쿨테가 나가면은 넣으면
아, 못 봤어. 어떻게 넣었어?
중요운동에서는 이제 옛날 중요운동 아니 정신 됐어 이거 작년에.
아다리로.
의정으로 중량이죠.
<laughs>
움직여.
원래 스포츠는 이제
그때 바로
저렇게 보여놓고
아니 결정력 미쳤네 근데 쿨테.
누가 누가 넣었어?
쿨테가.
콜때 어시 어시는?
수비가 아니에요.
어시가 그냥 수비가 잘못 걷어가지고 그냥 쿨때 발
아니 어시 누가 올렸어.
아 나는 내 콜때가
앞에 그냥
아,
바로 깠어.
쿨때 발 앞에 떨어졌어.
하늘에 떴어.
축구는 좋아.
괜찮아.
인자기.
그지?
아, 왜 이렇게 지금 유경아, 나 진지하게 포지션 변경.
너희는 학교 다닐 때도 뭐 혓바닥에서 많이 했잖아.
주변에서는 성대랑
어디로?
뭐 수비나 이런 거.
숨이?
자기가 잘
수비나 뭐. 아, 나
성대가
왜 왜
진짜
더 사이즈 크잖아.
왜?
너무 하기 싫어.
네.
공이 어 공이 안 와.
톱을 하기 싫다고? 아 공이 안 좋아.
어, 재미가 없어. 너무 재미가 없어.
그 딱 원래 그 소동이도 그런 거야. 기다렸다가 한 번 했을 때 집중해서 빡 그렇게 가는 거야.
약간 아 남들을
공을 더 많이 만지고 싶어?
그러니까 남들 골 넣게 나는 그냥 뛰어다니는 수비수 몸머리 있지. 그 느낌이 자꾸 들어가지고 아 진짜 상대가 좀 재미가 없어.
뭔 소리야?
어.
그냥 지금 윙.
근데 그러기에 톱에 있는 남근은 골을 잘 넣는단 말이야.
아니야, 주제는 원터치 패스 좋아. 약간 베르바토프 스타일이니까.
그러니까 너는 너는 스타일이 다른 거고. 너 스타일도.
아니야.
근데 그게 보통 근데 그게 지루가 그렇게 해.
공이 내가 볼 때 그냥 골을 안 해서 그런가 공을 나한테 안 줘 애들이.
지루.
그러니까 원래 원래 초반에 한 작년이나 재작년에 막 초 때 너가 이제 등지고 받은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었잖아. 근데 이제 딱 움직임 보면서 미리 원터치 주고 가잖아.
들어가면 이제 애들은 사이드에서 딱 골은 씨발 범준이랑 경민이가 다 한단 말이야.
어. 그러니까 막 그렇게. 근데 우리가 사삼삼이라 사삼삼이라 그 역할이 좋긴 한데
재밌는 거야. 아, 난 아직도 근데 고등학교 때 그 기억이 먹혀있거든? 존나 골만 넣던? 그래서 이게 재미가 없어.
어, 너, 아니 그렇게 넣지 않았어. <laughs> 존나 넣지는 않았어 주제. <laughs> 미워하네.
이대 근데 이제 주고 그 다음에 움직임을 조금 더 베리에이션을 더 주면 돼. 아니면 이렇게 주고 너가 다시 뒤로 가서 슈팅할 수 있게 흘려
어이구.
그러니까 이게 미드필드는 공을 잡고 있다가 때릴 여유가 있잖아.
흘려 하고 네가 바로 때려.
세컨에서 공을 때리고. 근데 공격수는 존나 급하게 받아서 막 급하게 해야 되는데 그것도 싫고.
아이고.
아, 오늘도 세 쿼터나 떴는데 원슈팅 하나도 없고 씨발 공도 안 오고.
오늘
근데
난 수비할
좋았는데?
애초에 공을 많이 만지지도 않았어. 원터치 몇 개 주고.
아니면은 너가 좀 더 공미, 그러니까 이런 거지. 공미 자리로 내려와. 그러니까 공미랑 그러니까 사 이 사 느낌으로 지금 사 이 사만 하잖아.
같이 움직여? 어, 어.
더블 볼란치 있고 공미가 있잖아.
응.
그리고 양쪽 윙 있고 사 이 사지.
사, 이, 이, 이.
사 이 사로 가서 그러면은 공미랑 너랑 해도 돼.
아,
너가 더 내려가서 그러니까 둘이 너가 이쪽 한 명 보고 이쪽 가라 그러고 한 명 해서 그러면 거기 선택 네가 올라와 주면 너가 체력이 남고 하면 그렇게 해서 밑에까지 내려와서 받고 막 손흥민도 원톱 보다가 답답하면 내려와서 지가 받아서 끌고 가잖아.
그건 내려와, 내려와서 좋아하는
거기서 이 대일 하고 그다음 슈팅 때려도 돼. 그러면 한 명 공미를 톱으로 올려. 너가 너, 너가 들어가 하고 네가 때려도 돼. 왔다 갔다 하면. 뒤에 뒤에 성규 뒤. 사이드 사이드. 어, 거기 거기.
아, 이거 다른 공 다른 척하는 거 팀이 가짜가 되는 거야. 확실히 내라는 거. 아, 하나 이거.
너 요즘에 기사님 안 나와?
규산이 주말에 어 근데 또 나?
주말에 이래서.
또 나? 오.
아.
규산이 주말에 일하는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인, 인테리어 하는.
인테리어. 아, 장비 한번 빌려갔었거든. 뭐 한다고 그래서.
아, 또 저기 있는 거 빌려왔어요, 농구. 주말에 일 많이 하더라고요, 토요일 날. 준성이도 준성이도 인테리어 쪽.
그러니까 준성이.
신준성 둘 다.
깁스도 인테리어.
누구?
깁스도 인테리어야?
용승이요.
아, 용승이.
김씨 목 목공일하잖아 목공.
용승이 결혼하고 안 나와요.
용승이는 아예 안 나오네?
왜 안 나와?
그러니까 결혼하고 근데
왜 안 나와?
걔 계속 일하는 계속 일하는 것 같아요.
주말에도 계속 일해서 그래요.
주말에도.
근데 그러다가 한 번씩 쉴 때 있겠죠. 근데 그때는 이제 쉬고 싶겠죠? 그래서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근데 쉴 때
지금까지 뭐 거의 일 년 동안 토요일에 매주 일했다는 말도 안 되니까.
근데
주로 하는데 이제 한 번 쉴 때 이제 쉬고 싶나?
쉴 때 스타필드에서 쉬다 걸렸잖아 주제한테.
뭐라고?
스타필드에서 쉬다 걸렸잖아.
아, 진짜? 어떻게 만났어?
아 주제가 만났댔는데?
와.
내가?
여자친구 놀고 있었는데?
내가?
깁스 뭐 지나가.
그거는 축구한 날은 아니었을 거야.
야 축구 안 한다니까 스타필드에서 쉬다가 걸렸다고.
어떻게 그렇게 만난 거야?
깁스 얘기했는데 그 다음날 깁스 만났다고 그랬나? 제가 깁스라고.
아, 아니 그 뭐지?
그 우연히 만난 거야?
아니 우연히는 아니고요. 뭐 때문에 용승이한테 전화를 했어요.
어.
그래서 어디냐 이랬더니 스타필드래요. 저는 스타필드 가는 길이었어요. 여자친구랑 만났는데
아이고 아이고.
아 잠깐.
여자친구가 <laughs> 만나러 와서 하는 말이 생각보다 별로 안 큰데?
<laughs>
<laughs> 내가 맨날 이만하다 이만하다 하니까 <laughs> 생각보다 별로 안 큰데. 어, 결혼하기도 전이었던 것 같아.
그때 우리 회식할 때 청첩장 줬었는데.
영종 헤더 헤더 영종 헤더.
내가 느낀 게 그런 회, 회식 자리에서 청첩장 주는 게 좀 별론 것 같아.
어, 욕먹을 짓이지.
그러니까 따로 만나서 주는 게 더 진정성 있는 것 같아.
나는 난 나는 금문 갈 거야. 나 청첩장 다 같이.
아! 룸 잡아주면 안 돼?
가자. 내가 오늘 청첩장 줄 거니까 다 밥 먹고 가라 이러면.
이 층 룸 있잖아. 이 층 룸 안쪽에.
금문 가가지고 간단 하나씩 딱 해가지고 짜장면이랑 뭐 딱 해가지고 다 나왔다. 이제 반년 남았는데.
저기 재진아, 저 에이치엘인가 저기 건물 앞에 저 가건물 저 철망 있죠 있잖아.
네. 어디요? 어디요?
삼각형으로 앞, 맞은편에.
네, 저기요.
위에 위에 저. 예.
예.
어, 저게 뭐였냐면은 헬스장이었어.
아 진짜요?
아, 저기가요? 원래 저기가
어, 그래서 천막을 쳐놨는데 이제 저기 조금씩 조금씩 찢어졌는데 천막이 이제 하나도 없다.
날라갔어요? 날라갔어요?
다 날라가서 하나도 없네.
날라갔죠. 그랬을 것 같아.
와, 저기서 헬스하면 진짜 야생 그
어?
네, 나는 저기에 런닝머신만 있어도 좋았을 것 같아요.
자체다.
와, 근데 저게 야, 천이 있었는데 덮어놓은 게 다 날라갔네.
예전에 유도부 유도부 웨이트장은 저기 유도부장 한쪽에 있었잖아요.
어디로 날라간 거야?
째까놨어요.
유도부 헬스장?
네. 저 뒷건물에 유도부 있었잖아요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목공, 그렇지. 너 어떻게 알아 거기?
네. 거기 매트 깔려 있고 유도부 매트 깔려 있고.
그거
유도부들 웨이트 많이 하지 않아요?
엄청 하겠지?
그
그, 그 삼, 여기 삼 층에 하나 만들어줬어.
맨날 밧줄 매달리는 그 맨날 선수촌 가면 맨날 그 영상 나오잖아.
아니 아침에 아침에 등교하면 나무에 고무줄 메고 <laughs> 이거 이거 있잖아.
어.
나무에 계속 이거 하고 있어.
아 진짜?
아니, 그래서 여기 미술실 빼고 빼고 만들어줬어.
아 저기 웨이트장이구나.
어, 아 저기 미술실 있었는데.
어, 삼 층에. 옛날 김동배 선생님 자리인데.
예.
아 김동백 선생님.
정비겸 나가고 만들어줬어.
바짝 바짝 바짝.
아
와 아깝다.
못 돌게 못 돌게만 good. 못 돌게만 하면 돼.
유성이가 너무 서 자세가 서 있다 근데.
계속 하면 돼. 이제 얼마 안 안 나왔어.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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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이 분 이 분 후에 둘이 교체.
누구랑 빼?
양쪽 윙백.
아, 이거 촬영해달라고 계속 말해야 돼서.
어, 촬영 서, 선우가 한번 봐줘라.
한번 한번 서서 보자. 그냥 왔다 갔다 하면
브루
아 맞아.
되는 거 아니야, 그냥?
브루 준비해요. 그냥 공만 따라다니면 돼.
어. 야 엠티 가자 선우야.
가봐야 돼.
야 아니면 작년에 깁스랑 종범이도 한창 놀다가 밤에 고기 먹고 갔어. 술만 안 먹고.
뭐더라?
아 노는 거지 아침부터 밤까지.
이게 노는 거야? 피곤만 하지?
저 오일날
아 피곤하긴 하지. <laughs> 졸라 피곤하겠지.
아, 그거 맞다. 이게 빌려준다는데
그래도 가서 다 같이 야 물놀이 하 물놀이 못 하겠다 씨발
빌려준대요?
법인에다가 얘기를 해야 된대.
추워가지고 다음 주에 다 다음 주에.
법인차로 등록돼 있어. 교장, 교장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데.
오 역그물 역그물. 아 들어갔어?
비용 내고 빌리면 안 돼요?
역그물이야 역그물.
아니, 그거는 뭐 비용은 별개지. 근데 허락을 해주냐 안 해주냐.
근데 이게 저거 이렇게 보면 화질 존나 좋잖아.
쌤이에요?
어.
유튜브 들어가면 존나 안 좋아.
말씀도
그 친절하게 그 병실 모집 몇 회 여러분들 전화해.
동동문에 그냥
근데 한지민 선생님 성격상 문제 생길 만한 요소를 안 만들려고 하실 것 같아요.
그러니까, 그렇지.
예, 예, 이거 보수적이셔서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아씨 오늘 존나 재미없었어.
나한테 물어보더라고.
오늘 같은 날 졸라 열심히 떴어.
어, 전에 신경숙이 저한테 들어주는데 한주민 선생님이 부분에서는
아 러닝크루 극혐.
아니 빌려줬다 사고 나면은 책임 요소가
어,
그렇지.
있어서.
맞아. 애들
친구 없는 새끼들이 저런 거 모임 나가는 거라고.
어떡하지 그래서?
어떻게든 씨발 친구 만들어 보려고 나이 처먹고.
원래 할 수가 없고.
그랬다.
동혁 고생했어.
감독이 된다는데 감독에서 보험까지 다 알아봤어.
아,
그러니까 당일 보험도 된다고.
한지민 쌤 그거 거기도 잘해야 된다는.
내가 다시 한번 물어볼게, 월요일에.
한지민 쌤 그, 쌤 같이 가시는 거는
일단 물어볼게.
아이고.
살짝 눈만 띄어보고 싶어도 너무
까였어? 밟았어, 밟았어.
안 할게 이렇게. 아 됐어 안 할게.
쥐야.
역으로 가. 기억이 지났어.
뒤에 주장 때. 형, 내가 들어갈게 그럼.
어디야 거기가 있어?
몇 분까지인데?
남양주 사이인데 가평이랑 남양주 사이에 있어.
아, 오 분?
아니야, 십삼 분 남았어. 한 십삼 분?
여기서 여기 여기. 해줄 거야.
아니 저희 열한 시에 끝나고 뭐 한 열두 시쯤.
남양주?
어?
어, 좋아 좋아.
어, 홍민이 홍민이 윙 어.
어, 좋아 좋아.
방 몇 개 남았어? 어, 교체. 교체가 다 충북 위로 다 뒤졌어. 와, 충북 충북까지. 아, 진짜 아, 요즘 예약도 못 해가지고 저희 계속 기다리면서 예약 전화 걸고 대기했어요. 지금 봐야 되는데 한 육만 원? 칠만 원 정도 된 것 같아요.
지났어?
어. 동아리야? 아까 말한 거? 어. 여기 있어.
왼쪽?
응.
느낌이 났어. 이 쿼터 때부터
끊어드릴까? 응. 동아리도 잘 끊어줘야 돼.
느낌이 났어 지금. 아니면 내가 좀 후원 좀 받을까? 동문회에서? 엠피방에?
엠피 방송이요?
어, 왜냐면은 나보다 이 년 선배가 있는데 여기 진선해운 대표야.
오, 좋다. 아, 까비. 까비.
근데 너희 내가 축구한다고 그러니까 한번 와서 퀴즈 한번 써주라고 그러더라고.
그럼 너무 좋죠. 저희도 미니 풋살 뭐 성금 지원 뭐 이런 것도 있어서
그래서 내가 물어볼게. 어, 어. 내가 그 형, 형님한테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.
그 소정의 그거 그 그러니까 풋살 거기 한 삼 대 삼으로 해가지고 한 여섯 팀, 제가 열여섯 명, 열여덟 명 다섯 팀 정도 해서 토너먼트 한 다음에 우승팀 모아라. 십만 원, 이십만 원 정도. 팀도 비싸고.
오, 아, 까비.
일단 엠피를 총동문회 이후에 가면 좋아요.
어어어어.
그거 줄이에요.
나이스!
와, 나이스.
아.
이강인인데 이게 저거 하고 저거 하고 싶어서 왼 갔네.
진짜 저거 이강인 스텝이었다.
저거 하고 싶어서 이강 왼쪽 오른쪽 갔어.
총동문회.
그거 줄이에요, 근데.
그러니까 아니 총동문회 때 너희 이강인이라고 말하면 이렇게 동문회 신부장 회장한테.
토요일 일요일. 아, 말씀. 또 따로 연락해요.
아니 이게
저희 저희 회비 같이 가면 돼요.
아니 그래도 회비도 회비.
네, 회비도 있어.
갑자기 왜 왔어?
아니 약간 이 쿼터 때부터 올라올 것 같았거든. 그때 느낌이 오더라고.
어, 나이스 캡! 진짜 크로스핏 해서 그런지 막 쪼는 것도 같고. 지환이 형. 지환이보다 잘하는 거 같아. 지호가 원래 전골키퍼 아니잖아. 아 그래? 어, 교체 준- 준비. 다음 다음 아웃 때. 신발을 좋고 파워도 있고. 일단 키가 이 팔다리도 있어. 민출이 민출이 안 쳐.
아,
아, 집 갈 때 시원하겠다.
고생했다.
잘 듣고 있습니까?
응.
저기요.
기다려 기다려.
때려!
슛!
나이스!
와우.
와.
아, 망설임이 없어, 그치?
어, 망설임이 없.
바로 때려버리네.
오늘
음.
생각이 없어야 돼. 저희가 상태가 킥이 좋잖아.
생각이 없었는데.
이번 것도 첫 골인가? 맞지?
어.
첫 골이지. 와, 방금 골대 대박이었다.
형 오늘 이래?
네, 고생했어요.
어, 나이스 킥. 킥 왜 이렇게 좋아? 킥 왜 이렇게 좋은데?
뛸 준비, 뛸 준비, 뛰어, 뛰어, 빨리, 빨리. 영종, 영종 바로. 그렇지. 아우, 까비.
자꾸 차지.
예, 예, 경성 들어가, 안으로 들어가, 경성 안으로 들어가, 안으로 들어가.
넘었다. 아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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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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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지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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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키면 돼.
영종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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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영종.
지한만 시키면 돼.
아이고.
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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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왼발로 하지, 왼발로. 백, 백, 백.
어, 네, 네. 네.
잘해, 잘해, 잘해.
어, 에프, 에프씨 서울.
백, 백, 백.
팀 에이스인데 준비 어디 해야 돼. 그리고 해야 되는 중학교 친구들이 있어갖고.
와. 왼발이었는데.
일로 와봐. 친구야, 친구야. 야 와봐.
이름 이름
너 이름 어, 나한테 뒤지고서. 아, 너 저기 이름 뭐지? 이름 뭐? 뭐지? 상원이? 정상원? 너 여기 저기 선생님이랑 뛰는데 다시 한번 들어가 볼래?
오, 나이스 킥.
어?
가자 가자.
영종으로?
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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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
얘는 좀 한번 뛰어야 새끼야 일로 왔으면. 알았지? 또 또요. 어? 알았지?
다음 쿼터 한번 뛰어.
아, 그리고 마지막이야.
끝났어.
다음에 다음에 한 번
다음에? 너 끝났어? 여기까지만 해?
이 분 남았어.
다음번에 몇 명? 정사가
지금 나이가 어떻게?
중삼이라니까.
중삼?
선수야. 숭서중학교인가?
선수는 뛰면 안 돼. 뛰면 안 돼.
중학생이니까.
너무 잘.
열두 시까지만 해. 근데 열두 시 하다가 너 쭉 갈 수도 있겠다.
아, 열두 시까지 돼가니까 편하게 이거 끝나면 여기서 하고.
잘하지 모르겠다.
승진이 형이 단독 해줬어.
어! 야, 오늘 뭐 해트트릭인데?
남구 일 분에 살라 그래. <laughs> 눌러 앉으라 그래, 눌러. 어, 근데 진짜 선수가 그렇게 주말에 나와가지고
야, 오늘 꿀태 해트트릭이냐?
태 두 골.
아니, 세 골이야.
세 개라고? 이번 쿼터만?
아, 이번 것도 두 개고 저번
홀대 뭘로 넣었지?
기억이 안 나네.
없는데? 체크 안 했나? 정태.
그렇지.
저 어시 누구야?
경렬이 경렬이.
동열이 선대골.
경렬 선대? 아니 근데 왜 홀대 이번에 두 골 맞지?
음.
아, 이번에 세 개라고?
이번에 세 개야. 아, 이번에 세 개구나.
하나가 뭐지?
어, 어, 맞아, 맞아.
아, 그 솔로 골이지, 맞다.
몇 대 몇이야? 몇 대 몇이야? 어? 우리 지금 칠 대 몇이야? 아, 이번 쿼터는 없지.
먹었어 이번 쿼터?
오늘
아, 그게 좀 바뀌었구나.
사이드 사이드 용범이. 때려. 아이고.
아, 까비 까비.
저 친구 숭실중 에이스라.
하얀색?
제이의 범죄진로 들어. 선수야 선수.
아, 실제 선수야?
엘리트 선수야.
잘하네.
숭실중. 아니야 근데 경신중 아닌데 집이 여기인데 맨날 주말에 혼자 개인 훈련. 멋있잖아. 크게 들 크게 들 것 같아. 어, 멋있다. 아, 축구보다 원래 좀 뻗지 않나? 주말에 뭐 여자친구라도 만나고 싶고.
와, 스펠 지렸다 오늘.